막히던데. 좋은 만큼만 좀 타줬으면 좋겠다, 나는. 진짜 좋은 만큼 탔으면 좋겠다. 아,
서울경마공원 마감 30분 전입니다.
진짜 좋은 만큼 타줬으면 좋겠다, 현종아. 많이도 바라지 않는다. 아, 6이 대가리를 팔리는구나. 현종이가 대가리를 팔리는구나. 까다롭다. 까다롭다.
마권 단내가 마감됩니다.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까다롭다. 까다로워. 까다롭네. 까다롭네.
서울의 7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로 펼쳐집니다. 부산광역시장배가 준비되어 있는 일요경마. 지금 구경에서는 부산광역시장배 준비로 열기가 오르고 있습니다.
아, 다음이 대상경주구나.
오늘 특별히 KBS 스포츠 채널에서 생중계로 방영되는 부산광역시장배 현장에 계시는 분도 유튜브 KRBC에서 생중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KRBC를 통해서 KBS 부산광역시장배 현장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7이 선행이냐, 4가 선행이냐?
1200m 국산 5등급 경주인 서울의 7경주, 이번 경주 12번 승승파워를 제외하고 11마리의 말들이 승부를 펼칩니다.
뭐가 선행이야?
가장 나이가 많은 10번 블레싱 로드는 김동수 기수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곧
아, 어떻게 잡고 갈 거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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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고 가는 거야?
국산 5등급 1200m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천운총의 고른 출발 속에서 앞선에 3번 불의 가속과 4번 뉴스타일로 출발입니다.
자리는 잡고 가는 거야? 자리는 잡고 가는 거야? 자리는 잡고 가는 거야?
바깥쪽에서 7번 장수남봉까지 연예가
아, 3이 선행이구나. 야, 4가 선행이냐, 저게 선행이냐, 이게 3이 선행하는 거야?
남봉과 한가운데 4번 안쪽에 3번 불의 가속입니다.
아, 그냥 샤이 나가나 걸리네, 그냥.
3번, 4번, 7번 세 마리 앞서 있고 6번 플라이스타가 4위로 따라갑니다.
아, 편안하게 가네, 편안하게. 아,
1번 드림여왕이 안쪽 자리 5위로, 6위로는 9번
이 정도면은 현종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하위권으로 이끄는 말이
이 정도면 버틸 수 있지 않을까?
블레싱 로드, 최하위권에는 8번 천은총입니다.
아, 줄 타면 안 돼?
계속돼서 지키고 있습니다. 4번 뉴스타이오 7번 장수남봉 여전히 세 마리 앞서 있고 안쪽 자리 6번 플라이스타가 격차를 직선 승부에서 아직까지
그냥 줄 타면 안 돼? 줄 타면 안 돼?
안쪽 자리를
자, 3 뻗고! 3 뻗고! 3 뻗고! 3 뻗고! 3 뻗어! 다 왔다! 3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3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1번 7번 1번 드림여왕 장수열 기수와
결국 3이 팔려서 오는구나.
내면서 불의 가속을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선두
아, 어렵게 맞춘다, 어렵게 맞춰. 아.
2번 드림여왕과 3번 불의 가속 7번 장수남원까지
아니, 말을 딱 보는데 3이 제일 좋더라고.
좋았어요.
네, 3이 진짜 좋더라고, 말이. 보던중 최상이더라고.
결국 바깥쪽에서 치고 나왔던 1번 드림여왕이 마지막.
아.